너무너무 부담스러운가?
그냥 뭐 이제 다 먹어도 되겠네.
계속 허락 안 하니까 계속. 아, 먹어도 되겠네. 그게 뭐 익었지?
아, 조금만 더 쉬죠.
조금만 더 있어.
조금만 더 오리니까.
이건 또 이렇게 한 점 한 점이 아니라 그지 이렇게 우르르 같이 먹는 게 또 예.
나리수, 나리수, 나리수. 그렇지. 오케이.
오리고기 또 매력이잖아.
아, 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 그냥 아주.
그러니까 침이 꼴깍 꼴깍 넘어가네.
아유 그냥.
아, 잘 익었다 이제.
잘 익었어.
잘 익었죠?
이십 초만 있다 먹어.
아, 정말 까다롭네 김 선생님 정말. 아,
아, 맛있게 먹어야 돼. 드십시다.
됐어요?
예, 예, 예.
됐어요?
다 된 것 같아요.
아, 됐다.
한, 한 판 더 먹자.
어? 사장님, 저희 로스 한 판 더 주세요.
네.
네.
오리로스 나왔습니다.
아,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아, 안 되겠다. 아유.
어, 아, 등산인 거 모르잖아, 입어요.
버섯네 아까
모, 모, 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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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,
아, 모자 모자.
아, 모자, 모자 있었네.
등산 모자. 아. 에어컨을 안 트는구나, 이제.
내 그 소리 나올 줄 알았다, 내가.
우리 머리 위에 있는데?
틀었는 줄 알았네. 아, 머리 위에 있는 걸 왜 안 틀지?
야, 지금은 아니지 않나. 와.
어, 어, 있다.
어디 있다.
컴온! 냉방. 파워 냉방.
야외 방송도 안 하는 프로그램인데 실내인데 여름에 춥고 겨울에, 겨울에 춥고. 그러니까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은 지금 등산 특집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
여길 자전거 타고 오는 데 아닌가?
자전거 타고 여기 와?
서울에서?
야, 그런 얘기 하지 마라. 자전거 특집 한다. 하지 마.
나 자전거 못 타.
우리 왜요?
형, 우리 자전거 특집 못해. 탈 수 있는 자전거 살려면은 개당 천만 원 넘어.
어. 아, 그러네.
아, 우리 탈라면?
어,
되게 비싸, 그거.
아, 그래.
음, 엄청 비싸야 돼. 안 그러면 못 버텨.
안 그러면 가다 퍼지고 막 다 튀어나가.
음.
<laughs> 뭐가 다 뛰어나가?
내가, 어?
<laughs> 뭐가 다 뛰어나가?
기아랑 바퀴랑 다 튀어나가. 내리막은 못 가. 내리막 끝이야, 그날로 골로 가는 거. 브레이크가 잡혀야 이 말이지.
그럼 우리 그 여의도 공원 이런 데 빌려 타는 자전거 못 타?
그건 그냥 자전거잖아요. 그 정도는 되긴 되는데.
그거 안 빌려줄지도 몰. 에이, 장사 끝났어요.
미안합니다.
열심히 또 보니까 되는 거지.
이거 빌, 빌려주는 거 아니에요.
농구공 빌리면 농구공도 깔고 앉으시면 안 돼요 이러는데.
응.
여의도 공원 농구공 빌리거든.
야, 나도 진짜 많이 들었다, 그 노래.
아주 진짜 세상에 편.
아, 맞아, 맞아.
깔고 앉으시면 안 된다고.
어, 진짜 의상할 뻔했어.
아, 그래?
럭비공 된다고.